근데 이 길에 있던데? 그 여기 엄청 비싸지 않아? 가로수길 완전 메인 길이잖아.
네, 메인 길이죠.
가격이 미쳤다라는 그 건물에 있는 빈티지 샵이야?
제가 추천해주는 곳이면 아주 합리적이다.
오. 이제 퇴사 후 영준이와 함께하는 빈티지 여행 제가 게스트로 참가를 했습니다.
이 업계에, 패션 업계에 그래도 형이 큰손 역할을 좀 맡고 있잖아요.
어. 뭔 소리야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오늘의 쇼핑 예산
예산 한 이백 들고 왔지. <laughs> 원래 근데 유튜브를 했었어서. 근데 제가 잡아두고 이 년 넘게 데리고 있다가 <laughs> 뭐야?
절 걷어주신 거죠?
말투 이상해졌어. 퇴사도 좀 어색해졌어. 빈티지 컨셉으로 많이 매장 돌아다니니까. 근데 그런 유튜버들 많이 없잖아요. 막 내 역사를 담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효율을 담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의 컨셉이 있잖아.
네. 아, 공부하고 이런 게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그냥 대중적인 시선에서 유쾌하게 쇼핑하는 컨텐츠나 아니면 빈티지샵에서 코디하는 거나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어. 음, 음, 음. 구독 같은 거 좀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어차피 나가는데. 근데 이게 얘기하는데 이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여기 너무 내 스타일이야. 이거 잘 골랐네.
바로 포터 지갑,
포터. 이건 오클리인가? 어, 나이키네, 나이키. 귀엽다.
그러니까 트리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맛집입니다.
맛집이야?
네.
근데 이거 성수에도 있잖아.
성수동에도 있는데 컨셉이 그냥 아예 달라서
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라이터 케이스야?
만 칠천 원이네.
만 칠천 원? 저 이거 하나 주세요.
네.
<laughs> 요즘은 근데 그 비아이씨 작은 게 단종되긴 했는데 그 비아이씨를 담는 용인 것 같아요. 이 목걸이로 해도 되고 뭐 바지에 걸어도 되고. 이거, 이거 맞춰 공짜지. 만 칠천 원에 만들라고 해도 재료값이 더 나가지. 공짜지.
<laughs> 뭐야 이거?
비즈빔이네. 십육 에프더블유.
백삼십?
너 한번 입어봐봐. 근데 너가 입었는데 진짜 잘 어울린다. 퇴사 선물 하나 할 마음은 있어.
내가 아무리 잘 어울려도 내가 안 받을 것 같아요, 얘는.
어.
<laughs> 이 돈이면
부담스러워서? 아, 쪼개서 다섯 개 산다?
여기서 한 이십 개 산다.
<laughs> 취지에 맞네요.
<laughs>
그거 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니, 매번 들어주셨잖아요. <laughs> 제가 들어드려야죠. 어, 근데 딱 맞네.
이런 느낌?
잠가봐봐. 근데 하나도 백삼십짜리 같진 않은데?
그러니까 이 비즈빔이 원래 나오면 형 이번에 일본 가서 막 보지 않았어요?
몇백 해 그냥.
이너로 나온 거였겠죠?
그런 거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단품으로는 또 입어도 되지만 원래 같이 결합 제품이 있었을 것이다.
네. 음.
예쁜데요? 뭐예요, 지퍼? 리리죠? 리리 좋아하는 사람 또 리리만 좋아하잖아요.
아, 그 또 느낌이 다르구나.
묵직해요, 리리는.
어, 묵직해.
네, 그 맛이에요.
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서도 걸리지 않고 그냥 묵직하게 쭉 올라가네.
그건 지퍼 탓은 아니에요. <laughs> 안감 탓이지, 보통은.
아, 근데 이거 영준이 건데 이거는?
어, 그거 예쁘네.
영준 사이즈 아니야? 여기 좀 데미지가 있긴 하다.
빈티지 사장님들은 이럴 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. 잘 낡았다고.
<laughs> 잘 구워졌다?
<laughs> 맛있게 낡았다.
맛있다? 아, 이거 예쁘다. 퍼플 라벨. 니혼고 퍼플 라벨. 근데 M 사이즈고 저한테는 안 맞죠? 이이칠. 이거 보면은 와, 이런 게 빈티지 매력이야. 이런 거는 새 상품으로 나오게 되면 진짜 비싸거든요. 왜냐면 공인비나 이런 것도 들기 때문에. 남들이 입던 옷 싫다 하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괜찮으시다면은 옛것의 멋을 좀 느끼면서 내 원래 옷장에 있었던 것처럼 포장도 할 수 있고, 아니면 브랜드의 스토리를 또 생각하면서 할 수도 있고. 기능성 의류 같아요. 스톤 아일랜드답게. 이번에 일본 가서 스톤 아일랜드 봤는데 진짜 비싸더라고요. 뭐 흔히 막 그런 말 있잖아요. 애들이 입는 브랜드가 됐다 막 이러는데도 확실히 멋있긴 멋있고 아이템만으로 봤을 때, 그리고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어요. 아, 이거 좀 내 사이즈만한 게 좀 없네. <clears throat>
또 겨울형 컨텐츠를 촬영하러 왔을 때 또 마음에 드는 걸 골라줘야 또 뭐 하나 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와중에 얘가 아주 마음에 드네요. 백육십칠만 딱. <laughs> 골든베어의 콜레? 우와, 기가 막히다. 입자마자 촥 감긴다. 얘도 이제 비슷한 느낌으로 사십삼만 칠천 원. 상대적으로 얘가 더 라이트해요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툭 떨어지는 느낌.
이거는 그 팬츠를 리폼한 것 같아요. 가방으로 리폼한 것 같습니다. 삼만 칠천 원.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일본 택이 달려있는 거 보잖아요. select해서 갖고 온 건가 봐요. 아, 이제 라이더 자켓 유행인데 이런 거
엑스라지네. 형 한번 입어봐요.
아, 도전 한번 해봐?
<laughs> 와. <laughs>
그러니까 멋은 있는데 확실히 이런 거는 조금 더 마르고 키가 큰 사람들 입어야지. 지금 나는 무슨 돌쇠 같아. 오토바이 타는 돌쇠. 어? 더블 탭스야?
이천구 에스에스 이십구만 칠천 원.
이천구? 공구 에스에스? 와, 과거를 사네. 십 년 넘은 거잖아.
무슨 진짜 여러분 하나하나 그냥 딱 들잖아요? 그러면 다 좋은 브랜드들이에요. 얘는 리얼 맥코이네.
폴로도 덱 자켓이 나온다? 진짜 엄청 옛날 옷 같죠? 이거는 뭐 내가 입고 싶은 게 아니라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네.
이거 한번 써봐봐요. 널찍해요.
근데 원래 리얼 맥코이 널찍해. 응? 오. 이거 주세요. <laughs> 이게 원래 계속 스테디하게 나오는 거예요. 가면 매번 있어요.
저 그거 입어봤어요. 개이쁨.
영준이가 원한다면 뭐 괜찮아?
별로다. <laughs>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서 백육십급은 아닌 것 같아.
저도 생각했을 때 그래요. <laughs> 이 정도 책정한 또 이유가 있겠죠?
근데 이 모자 이런 것도 있네. 엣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브랜드거든.
아, 이건 어. 어디 브랜드예요? 국내예요?
아니 아니야, 해외 브랜드야.
여기 속감도 귀엽, 뭔가 특이하게 생겼다.
그러네. 십오만 칠천 원. 일본 갔을 때도 팬샵에 있는 거 보고 못 샀어. 비싸가지고.
어? 개 작아요. <laughs> 딱 들어가면서 이마에서 막혀요.
음, 안 되겠다? 나쁜 보이. <laughs> 뭐 비니 안 어울리는데 꼭 그렇게 비니를 좋아하더라.
아니, 형이 좋아하니까 한번 들어봤죠.
얼마 보이?
형이 가진 것 중에서 제일 비싼 비니.
내가 얼마짜리 비니가 있는 줄 알고 그런 얘기하는 거야?
<laughs> 이십팔만 삼천 원.
제일 비싼 보이.
<laughs> 한번 써봐요. Not bad boy. 음.
이렇게 가져가 보이. <laughs>
<laughs> 어, 이런, 이런 건 감성 있네.
어, 감성 있네.
<laughs>
사실 이오리 감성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? 십이?
칠백이십 피.
어, 근데 비싼데? 십이만 칠천 원인데? 이거 되는 건가?
어?
이게 검정색이었으면 진짜 고민했을 것 같아. 어, 여성분들이 하, 갖고 다니시면서 촬영하시면은 가격은 좀 있는 편이지만 희소성은 있다.
여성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고. 요즘 이거 유행하는 거 아닙니까?
그 예전부터 스테디로 유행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아크네 목도리 칠만 삼천 원.
로고 딱 보여야 된다고요.
내가 보던 것보다는 좀 덜 풍성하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. 로고가 보여야 돼가지고 <laughs> 이렇게.
아이, 따뜻해.
근데 너가 본 거는 다른 모델이에요. 어, 두툼한 거 그거 있잖아요.
두툼한 거. 그건 막 이십만 원 넘지 않아요?
그 삼십만 원 정도에 제가 전 여자친구 선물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게 촉감이 진짜 안 좋거든?
응.
근데 왜 그렇게 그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그게 시각적이 주는 따뜻함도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.
그냥 단순 디자인으로 그냥 엄청 유행이 된.
그치. 어? 이거 이쁘다.
근데 단돈 칠만 삼천 원.
팬시 괜찮은데 이거? 십오만 칠천 원이네.
목도리 얼마 정도 해요? 한 사십 정도 하나?
팬시. 제가 근데 정확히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bucket hat이 하나 있는데 그게 한 칠십 정도 해요. 한 사십에서 팔십 살 정도 하지 않을까 예상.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? 비비안에스도 요즘에 목걸이로 정말 많이 착용하시거든요, 여성분들. 좀 기장감이 있어요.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만 오천 원. 병따개인가요? 병따개네. 어? 이거 그러면은 팔찌 차고 있다가 맥주 먹을 때 이걸로. 여성용인가 봐. 응? 이거 사만 원인데 이거, 이거라도 사야겠어요. 뭐야? 미키마우스 일본판이요. 옛날 빈티지 피규어인가? 저 이거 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같이 커플로 데려가겠습니다. 혼자 남으면 안 나가잖아요, 절대. 어, 이거는 너무 추억의 아이템이다. 폴로 패딩. 주황색 로고가 굉장히 감성을 건드리네요. 아, 요, 요, 요 컬러도 있네.
나 저도 옛날에 폴로 패딩 입었었거든요.
오, Good. 그죠? 형, 저 한 착장 완성했어요. 바지 데님앤 서플라이, 윗도리는 더블알엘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바지까지. 네.
같이 같이 해드리면 될까요?
네, 제가 결제하겠습니다.
하셔서 이십육만 사천 원이세요.
겨울이 형이 이거 선물로 주셨습니다.
영상 보고 오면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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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나요?
네. 오시면은 제가 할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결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혹시 어떤 유튜브 채널인지 아세요?
저 먹방 하는 거.
아니요, 먹방 아니잖아요.
<laughs>
아까 패션 패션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리고 다른 분들이랑도 많이 이렇게 촬영하시잖아요.
저 먹방.
봄, 여름, 가을, 겨울.
아, 맞아요,
<laughs>
오,
맞아요. 잘 살고 빈티지 궁금하신 분들이나 빈티지샵 위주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유, 훈훈해. 꾸스꾸스.
수고.